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다세 가람법사 철학방송 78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주제는 이 정부 초대 대통령 비서실장인 임종석 불출마로 민주당 혼란에 빠지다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동안 정치 1번지 서울 종로 출마를 준비해온 임종석이 내년 총선 불출마로 인하여 민주당 당내에서도 상당한 파장을 일으킨다는 소식입니다. 왜 갑자기 총선 불출마를 선언했는지를 그의 사주를 가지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일을 검색하니 1966년 4월 4일생으로 나옵니다. 음력과 양력 두 가지를 놓고 보았을 때 양력 생일이 신빙성이 높다 해서 병오생 임진달 계축일에 태어났습니다. 시간은 불분명하여 제외하였습니다. 자, 병오생이 춘삼월에 봄비와 같은 맑은 물인 계수의 기운을 가지고 있다. 이 삼주로만 보면은 계수일간의 뿌리가 지지에는 없습니다. 지장에 보면은 진중 계수가 나를 도와주고 축중 계수와 축중 신금이 나를 도와주고 있습니다. 또 월간에 겁재가 임수가 나한테 힘을 보태주고 있지만은 화토 재관이 강하여 신약사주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주의 격은 정관격 사주로 봅니다. 용신은 겁재 임수입니다. 그래서 용신은 수가 되고 용신을 도와주는 희신은 그 모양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주에서 가장 나쁘게 작용하는 것은 관살인 토입니다. 그래서 기신은 토고 기신을 도와주는 구신은 화오행이 되고 또 약신은 목으로서 나쁜 기신의 운을 다스려 주기 때문입니다. 자, 이 사주에서 이 계축은 백호살이죠. 그래서 양인과 개강을 거느렸다. 계축 검은 백호가 임진의 강력한 계력으로 병오 양인 칼날을 휘두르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또 월지와 일지가 축진 파살하니까 일간 계수가 상당히 불안정합니다.
또한 계수오행을 가지고 있으니까 차분하면서도 머리가 영리하고 아주 섬세한 성격을 가지고 있으나, 그러나 사주가 파살하고 양인, 계강, 백호를 가지고 있으니까 성격이 불같으며 도전적이고 투쟁적이다. 그리고 권력지향적인 기운을 많이 가지고 있다 봅니다. 사주의 이런 기운의 작용으로 인하여 이분은 새로운 세상에 대한 동경과 집념이 강하다. 그래서 아마 진보적인 좌파 정치인으로 성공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자, 그러면은 사주의 구성을 좀 더 자세히 보면은 우선 용신이 임수죠. 임수가 정재와 병임충을 합니다. 그리고 용신이 앉은 자리인 근거지, 계수를 도와주는 근거지가 축진파살로 하니까 나의 뿌리들이 다 흔들리게 됩니다. 이런 분들은 운을 잘못 만나면은 100가지가 이루어지지 않는다. 백사불성하는 격이다. 그래서 상당히 어려움이 따르는 사주로 봅니다. 이런 사주는 대운이나 세운에서, 대운에서 이렇게 신, 병신, 정유 같은 이리 금운을 만나거나 후반기에 또 수운을 만나면은 크게 성공하는 사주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분의 지난 대운의 그 중요 이력을 보면은 35세 병신대운입니다. 일생에서 가장 좋은 대운이 병신과 정유대운입니다. 그래 병신대운이 경진년에 처음으로 국회에 입성하게 됩니다. 그것은 희신인 신금과 경금과 그리고 또 희신인 그 모양의 도움으로 국회에 입성하였으며, 그 이후에 39세 역시 병신대운의 갑신년입니다. 이 대운의 신금과 세운의 신금의 도움으로 재선에 성공하게 되는 것입니다. 43세 역시 이 병신년 대운은 좋죠. 신금에 역시 좋은데 무자연입니다. 무자연이가 이 무토가 용신을 이렇게 결정적으로 토극수 충을 합니다. 그래서 세 번째 도전에서는 상당한 득표를 하고도 아깝게 낙선하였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무토가 용신을 극하였기 때문입니다.
이후 52세 때, 52세 때 2017년이죠. 문재인 정부가 들어섰을 때입니다. 정유대운입니다. 정유대운의 정유년입니다. 그러니까 정화는 나쁘지만은 지지의 양유금의 도움으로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초대 대통령 비서실장에 깜짝 발탁되었다. 그렇게 봅니다. 그 다음에 53세 역시 정유년인데 작년에 무술년이죠. 무술년에는 굉장히 나쁩니다. 유금은 대운은 좋지만은 이 무토와 술토가 용신을 이렇게 극하고 그리고 진술충을 합니다. 충을 하니까 더 이상 견디지 못하고 비서실장에서 사임했다, 이렇게 봅니다. 이후에 내년 총선 준비에 열중한다, 이렇게 알려졌던 분이 갑자기 어제 17일 날 불출마 선언을 한 것으로 보도되고 있습니다. 임종석의 불출마 선언은 민주당 내의 다선 의원들에게도 상당한 압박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그러면 왜 불출마 선언을 했는지를 사주와 운기의 흐름으로 보겠습니다. 자, 금년 임종석은 54세입니다. 대운이 무술대운으로 옵니다. 자, 가장 일생에서 좋은 금대운에서 기신이죠. 가장 나쁜 토의 대운으로 넘어왔습니다. 그러니까 이 대운에서는 상당히 운이 좋지 못하다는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또 오늘 발표한 날은 기해년이죠. 기해년 을해월입니다. 근데 이 수는 다 좋지만은 발표한 무오일이 무토죠. 무토. 무토가 대운의 무토와 술토와 합세하여서 용신을 이렇게 충국하고 그리고 진술충을 합니다. 또 축술 파살합니다. 그리고 이 술토도 역시 오늘의 무오일두도 이렇게 충을 하고, 그리고 오화가 역시 오호 형살합니다.
그러니까 대운과 일진이 너무 나빴다. 그래서 주변에 아무도 모르게 불출마 선언을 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자, 금년 기해년도 을해 월도 나쁩니다. 진해 이렇게 원진살과 귀문관살로 인하여 나쁘게 작용합니다. 자, 청와대 출신자들이 민주당 내에 총선 출마 희망하는 분들이 약 60명 선으로 알려지니까 주변의 견제와 시기와 원망과 갈등의 기운이 흐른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원진살의 작용으로. 그리고 또 이렇게 진해 귀문관살은 여러 가지 그 작용력과 이유로 인하여 또 종로구 정세균 의원과의 그 관계 여러 가지로 인해서 갈등과 스트레스가 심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주변에서 왜 갑자기 불출마 선언을 했느냐고 물으니 오늘 비가 오길래라고 답했다고 합니다. 과연 그 말이 무슨 의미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 한때 권력의 정점에서 권력 맛을 본 분이 불출마 선언이 쉽지가 않았을 것이지만 타고난 사주와 사주팔자의 흐름은 거스르기가 어렵지 않느냐. 쉽게 말해서 더 이상 좋은 시기가 넘어가고 흉운을 만났으니까 앞으로 전진할 수가 없다. 그래서 본인 말대로 정계를 은퇴하고 통일운동에 전념한다고 합니다. 이상으로 임종석 불출마 선언에 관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아다세 방송을 꼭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경자년 무료운세 상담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